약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칠 시간 다 돼가지고 오늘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우리 처제하고 처제 남자친구하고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물건 사가지고 지금 도착했네요. 아유, 저 장난꾸러기 저거는. 에이. 아유, 저 장난꾸러기.
Anong Chinatown? Sa Bangbang yun. Bambang.
밤바. 요 앞에 약국에 얼마 전에 오너가 와가지고 막 화를 엄청 내고 갔답니다. 앞에 약국에 점검 와가지고 요새 매출이 억수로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저 약국 직원이 불친절하다고 해가지고 어떤 손님이 싸우고 시청에다가 complain을 냈어요. 주인이 막 엄청 화가 나가지고. Pabili po. 가자. Tara na.
Wait lang, si Mama kumain pa.
Sobrang busy talaga asawa ko.
Nag-deliver na ng order.
옛날엔 처제 남자친구도 겁이 나가지고 가까이도 못 가더만은 억수로 많이 친해졌네. 아따, 저 무거워서 근데. 아따, 마 짐 많다. 저거 어떻게 다 들고 왔노 저거를.
Langgim! Let's go na.
Through the years. 집에 다 왔습니다. 동네 사리사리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몇 개 사왔습니다. 우리나라 그 옛날 수박바죠, 수박바. 따라 만든 것 같은데 뭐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가격은 12페소니까 얼마지? 한 300원인가? 250원, 300원 정도 하네요. 아침에 우리 이제 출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 눈에 지금 뭐가 났어요. Halika. Let's see. <laughs> 눈에 보면은 뭐 <laughs> 저 뭐라 카더라, 저 눈에 다리끼라나 다리끼. 옛날에 많이 났죠, 어릴 때. 요새는 잘 못 본 것 같은데. 저 약국에서 보통 이제 환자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좀 잔병이 많이 걸립니다. 보니까 기침이라든지 뭐 눈병, 입병 뭐 이런 게 많이 없더라고 보니까. 우리 미수한테 많이 안 올라와서 다행이다.
우리 미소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명품 가방 같은데 가짜입니다. 5,000원짜리입니다. <laughs> 가방이 좋아가지고 밤에 잘 때도 요새 안고 자요, 저 가방을. 어제 이 가방이 더러워가지고 장모님이 빨아놨더만은 울고 불고 막 지 가방 어디 갔냐고. 좋아요, 가방 찾아서. 할머니가 깨끗이 씻어놨어요, 미소 가방. 그 가방 안에다가 우리 미소 출근할 때 간식도 챙겨주고요. 억수로 좋아합니다, 간식 챙겨주면. 미소야, baon 넣자, baon. 일로와. 미소 일로와. Baon. 가방, 가방에, 가방에. 가방에, 가방에. 가방에 넣어, 가방에 넣어야지. 가방에 넣어. 가방에 넣고. 쏙! 어휴, 잘했어요. 그 다음에 가자. 빵. <laughs> 초코파이 두 개 가져가면 못 잖아. 아까 한 개 넣었는데. 가방에 넣어야지, 미소 가방에. 자, 자, 가방에 넣고. 가방에 넣으세요. 아유, 잘한다. 미소 가방에 넣어, 다 넣어. 아유, 잘한다. 그래, 빵도 넣고 우유도 넣고. 먹고 싶어갖고 지금 먹고 싶어갖고. 안 돼, 안 돼, 안 돼. 나중에 먹어. 자, 다 넣었어. 이제 가방 메고. 자, 가방 메고. 이제 가방 메고. 우리 미소 가방 메고. <laughs> 아침마다 저래 출근합니다. <laughs> 가방에다가 간식 챙겨갖고. 아휴, 눈티 반티 돼가지고. 봐봐. 아이고, 막 우리 사랑하는 아내 눈티 반티 돼가지고. <laughs>
So itchy.
있지?
어.
미소야 가자. 아이고, 많이도 챙겼다 오늘.
Sit down, sit down. Bye bye.
미소 가자가.
Delga.
갔다 와요. 열심히 일하고 오세요 오늘도.
Bye.
안녕.
You go to school?
가자. 잔뜩 넣었더만 오늘 기분 좋아갖고. 오늘 엄마랑 뽀뽀하면 안 돼. 엄마 눈에 다리게 났다. 알았어요. 아빠랑만 뽀뽀해야 돼.
We go to school. Come here.
<laughs> 아유, 아빠만 억수로 좋아라 하네.
Ang cute niya, ha?
가자. 가자, 가자, 가자.
You don't have your slipper? Open that, open that, ano, dad? Huh?
덥다 덥다. Ano yun?
Ah.
Punch siya? Walang pulot?
In my knee. Pancit.
우리 미소가 요새 밤에 자다가 살짝살짝 깨가지고 제가 잠을 거의 설칩니다. 우리 집사람 피곤하니까 제가 살짝 안아가지고 다시 재우고, 집사람은 눈티가 밤티 돼가지고 <laughs> 엄한 사람이 보면은 서방이 한 대 때린 줄 알겠네. 눈이 시퍼렇게 멍이 들은 것처럼.
Today is
남자는 여자를 절대 때리면 안 됩니다. 손대면 안 돼요.
it's sunny day.
그거는 제가 어릴 때부터 갖고 있던 철칙입니다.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Miso it's
여자 손대는 사람 진짜 싫어합니다.
Che.
저는.
Mama Chiche.
제 딸의 우리 미소가 어디 나가서 남자한테 맞았다, 남편이든 뭐 남자친구든 모르는 사람, 저는 돌아버릴 것 같아요.
Mama.
진짜 상상만 해도 못 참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미소야!
아빠.
아빠! 애 보는 게 이리 힘들 줄 누가 알았겠노?
Mama.
애 보는 게. 미소야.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애 보는 게다 진짜. 와, 밖에 날씨 보시면은 막 찝니다, 찌. 진짜 찝니다. 덥습니다, 더워요. 필리핀 원래 더운 나라인데 더워도 너무 더울 때는 이렇게 다 쉽니다, 집에서. 필리핀에서는 어느 기온 이상 되고 하면은 정부에서 휴교령을 내리거든요. 공립학교 같은 데는 이제 에어컨도 없는 데가 많기 때문에 에어컨 없이 진짜 못 버티죠. 애들이 뭐 한 5, 60명씩 한 반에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도 없으면은 그 얼마나 덥겠어요.
아빠.
아빠 하면 아빠 미소 네 해야지.
네.
미소야.
네.
네. 네 아빠.
아빠 사랑해요. 나도. 나도 사랑해. 메소야, 메소야. 에보니 백미소. 미소, 미소, 백미소. 아빠, 아빠, 엄마 딸 백미소.